안녕하세요. 박서진을 사랑하는 닻별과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이 형이 쉬는 날을 택해 뱃일을 하는 부모님을 돕기 위해 배질에 나섰습니다. 시월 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가수 박서진은 형과 함께 부친의 배질을 도왔습니다. 박서진은 부모님이 일을 안 하시려면 배를 빨리 팔아버려야 하는데 매일 뱃일을 나가고 계신다며 부친을 걱정했고 형과 함께 배에 올랐습니다. 아버지는 아침 일찍 뱃일을 하기 위해 준비 중에 삼천포항에 나타난 박서진 음료수를 준비해서 왔습니다. 서진은 배질 때문에 병원 진료도 미루는 아버지 아버지 건강 걱정에 뱃일을 그만두게 하고 싶은데 고집을 피우는 아버지 마지못해 뱃일을 돕기로 하고 아버지의 배에 간식을 채우는 중 이때 둘째 형이 나타났습니다. 큰형과 셋째 형이 하늘나라로 가고 장남이 된 효영이 형과 함께 건어물 가게가 쉬는 날을 택해서 아버지를 도와 뱃일을 나간다고 합니다. 스튜디오 엠씨 백지영은 이 집 남자들은 왜 이렇게 다 효자야며 감탄을 합니다. 이때 아빠와 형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 십삼 년 만에 배에 오른 서진 매번 그만둔다는 말뿐인 아버지 십삼 년 전 아빠를 도와 뱃일을 할 때 배질 그만두고 너의 꿈을 찾아 나가라고 해서 그때 내려오고 처음으로 뱃일을 하게 된 서진. 이날 아버지는 기분 좋게 두 아들과 함께 출항합니다. 삼부자가 이렇게 나가기는 처음이라 경상도 남자들의 무뚝뚝함이 제대로 드러나네요. 하지만 서진이는 뭘 잡으러 가는지도 모르고 형이 가르쳐줍니다. 한참을 가자 이거 우리 거 아이가 라며 서진이 가리킵니다. 그래도 서진이는 어장을 알아보네요. 떠있는 부표가 특이하게 표시를 해두었나 봅니다. 드디어 부표를 올리고 문어 잡기에 돌입하는데 문어는 잡히지 않고 처음 올라온 문어가 너무 작아 방생을 합니다. 한참을 올려도 잡히지 않자 서진이 나섭니다. 서진이 올리자마자 한 마리 걸렸습니다. 서진은 신이나 이런 게 방생의 힘이다며 신나합니다. 조업이 한창인 이때 배에서 나는 수상한 소리에 아버지는 전기가 안 들어오냐며 서둘러 배 안으로 갑니다. 갑자기 시동까지 꺼지고 놀란 서진이는 옛날 생각에 불안해합니다. 옛날에 시동이 꺼지고 망망대해에서 엔진을 교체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서진은 걱정에 배가 왜 이래 왜 시동이 꺼지는데 라며 음성을 높입니다. 다행히 엔진오일 부족의 경고음 서진은 미리 점검하지 않았다고 화를 냅니다. 바다에서 엔진이 꺼지면 점점 깊은 바닷속을 끌려 들어가니까 위험하고 아버지 혼자 조업할 때 일이 생기면 큰 일난다고 서진은 아버지의 배질을 그만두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다행히 엔진오일 교체 후 시동은 걸리고 조업을 하려고 하는데 시동이 꺼지면서 어망끼리 엉켜버린 상황. 과연 삼천포 삼부자는 무사히 조업을 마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뭔 말 하려고 했지? 다시 한 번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릴 테니까 신나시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Yeah! Yeah! 성주에 왔다! 예! 아, 잘 있거라 성주 항구야. 예! 미스길도 잘 있어요. 미스길도 안 여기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려마니 기다리는 순정마음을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성주 항구야. 예! 이절을 더 신나게. 아, 잘 있거라 성주 항구야. 미스길도 못 잊어서 미스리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날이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성주 항구야. 예! 손머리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 헤어지면 그리 웃고 만나 고백시를 하고 몹쓸거리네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더라. 생각상으로 제발이 내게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 사랑을 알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를 수청에 등을 홍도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한 번 더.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이별도 이끈 채로 계속해서 더 신나게 강원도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리아리 슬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스카리 정냐는 구경자리 살구나는 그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열람은 겁맞춘 배 열고 아직까지 이 동백은 되었는가. 아리아리 아리랑 고개가 주막집을 짓고 정든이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성주로 넘어간다.